여러분 최수, 네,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한번 일단 이 제목을 설명드리기 전부터 우리가 저번 시간에 뭘 배웠죠? 네, 소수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근데 이 소수를 간단히 요약하면 어떻게 된다? 일과 자신만을 약수로 가진 수 해가지고 대표적으로 그 소수 중에 짝수인 수가 뭐라고 했죠? 네, 바로 이고 그 다음에 뭐 삼, 그리고 삼, 오, 칠, 십일 이렇게 계속 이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저번 시간에 우리가 소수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우리가 이 소수의 반대가 뭔지 아십니까? 소수의 반대. 소수는 원래 한 개, 어, 일과 자신만의 약수로 가지는 수인데 이 합성수라는 걸 배울 건데 이 합성수는요 소수랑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그냥 반대로 보, 보면 돼요. 일단 일 안 되죠. 네, 이거 단위수입니다. 그리고 일 안 되고 그 다음에 이. 이는 소수 알죠? 소. 삼, 소, 사. 이런 사, 이런 사 같은 합성수돼요. 이거 왜 합성수일까요? 합성수는 정확히 이제 소수의 반대니까 어떻게 하면 이제 합성수를 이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일단 간단합니다. 일보다 큰 자연수를 일단 일은 무조건 다 들어가니까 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약수가 세 개 이상인 수라든지 아니면 두 개 이상인 수라든지 뭐 그렇게 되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일보다 큰 자연수를 일단 일보다 큰 자연수 중 소수가 아닌 수를 합성수라고 합니다. 일보다 큰 자연수 중에서 소수가 아닌 합성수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저는 이거보다는 적극 추천드리는 게 이 이상을 일, 이제 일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약수가 두 개 이상을 두 개 이상을 약수로 가지는 수를 세 개 이상도 되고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런 수를 합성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충 제가 이렇게 간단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한번 이 합성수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일단 합성수는 제가 말했죠? 네, 합성수는 자 일단 소수는 다 홀수예요. 아, 이거 또 시작해. 소수는 다 홀수예요. 근데 그 중에서 이만 유일하게 짝수죠. 홀수. 근데 이번에 배우는 합성수는 그냥 다 짝수입니다. 홀수 하나도 없어요. 뭐 이건 유일하게 하나도 있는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시간에 한번 우리가 합성수 배워봤는데 이 합성수의 특징은 뭐다? 네, 약수 두 개 이상이 있고 어쨌든 그리고 또 약수 두 개 이상이 있고 그리고 이제 짝수예요. 다, 다 짝수입니다. 진짜 하나도 없이. 그래가지고 이번 시간 한번 우리가 합성수 배워봤는데요. 이 합성수는 합은 저도 잘은 모르는데 합, 합팔 합 아닌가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제가 그냥 살짝 별표 개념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팁인데요. 그냥 보시면 막 문제에서 소수 더하기 소수는 뭐다? 홀수다. 아니면 이렇게 하면 좀 재미없으니까 올 짝수 했을 때 이걸 어떻게 한다? 일단 직접 해보도록 해보는 겁니다. 일단 소수 대표적으로 이랑 삼으로 해볼게요. 이랑 삼으로 하면 오예요. 오입니다. 그럼 오면 홀수죠. 그럼 짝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짝수로 나왔다 그러면 그거는 아닙니다. 그리고 홀수라고 나왔다 그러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뭐 정 이것만 되는 것처럼 믿기지가 않는다면 뭐 삼, 오, 팔, 어? 이게 안 되나? 저도 잘은 모르는데 보니까 소수 이랑 삼을 더했을 때는 홀수인데 소수 삼이랑 오를 더했을 때는 팔이네요. 저도 이거 처음 알았는데 좀 한번 연구해 봐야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 짝수잖아요, 이도. 그래서 짝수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원래는 짝수가 맞는 건가요? 저도 이거 한번 알아볼게요. 네, 참 흥미, 흥미롭네요, 이거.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번 시간 우리가 한, 소수의 반대 합성수 한번 배워볼까요? 다음 시간에 무슨 주제죠? 거듭제곱이네요. 거듭제곱. 거듭제곱 우리가 많이 배워봤었는데 이것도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념을 한번 배우면 잊어버리기가 쉬워요. 그래가지고 계속 한 번씩 더 반복해주면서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 한번 우리가 합성수 배워볼까요? 합성수의 개념을 알면서 다음 새로운 주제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